네, 안녕하세요. 하늘색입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하늘색의 회로 강의. 자, 이제 오늘부터 회차별로 이렇게 딱딱딱 나눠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진행할 예정인데요. 일단 잔말 말고 긴 말 없이 바로 일 회차 들어가겠습니다. 자, redstone 장치를 만들 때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어요. 뭐냐면은 redstone 전류의 색이에요. 일단 redstone 가루하고 중계기하고 그래서 블럭하고 피스톤 하나 꺼내주겠습니다. 잔디 블럭은 그냥 여기 챙기고, 자, 일단 redstone 블럭이 있죠. 이 redstone 블럭은 다른 애들한테, redstone들한테 전류를 이렇게 전달시켜줍니다. 전류가 없을 때는 그냥 얘가 까매요. 이렇게 해서 전류를 전달시켜주는 redstone이라든지 버, 버튼이라든지 발판이라든지 레버라든지 이런 게 활성화됐을 때 기준입니다. 버, 버튼은 버튼 눌렀을 때, 발판은 밟았을 때, 레드, 레버는 밀었을 때 기준으로 얘네들은 십육 라이트의 전류를 가지게 돼요. 십육 라이트. 그리고 얘랑 바로 닿아 있는 부분 있죠. 이 부분은 십오 라이트가 돼요. 자, 라이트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어딨냐? 어, 볼 수가 없나?
한평생이 지난 후.
여기 있다. 여기 파워 보이죠? 파워. 어? 야, 너 나와. 얘 때문에 가려져 있었네요. 야, 너 나와. 잠깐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파워 보이시죠? 파워. 이 파워가 십오라고 뜨잖아요. 이게 그 라이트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기서 또 한 번 이어주면 더 멀, redstone 블럭으로부터 더 멀리 있으니까 더 약해져 있겠죠? 그래서 십사 라이트입니다. 여기 파워가 십사로 낮춰졌죠? 그 다음 십삼 하고 십이 하고 십일 해서 쭉 가면은 일 있죠? 일 다음에는 이제 영 라이트가 파워가 영이 되죠? 그래서 여기는 전류를 받지 않은 것하고 똑같은 상태가 되게 됩니다.
그런데 또 이럴 때가 있어요. 나는 여기 있는 피스톤을 작동시켜야 되는데 redstone 블럭을 여기 막 건축물이 있어서 음, 여기다가 redstone 블럭을 설치해야 돼. 그러면은 할 수가 없잖아요. 킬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킬 수가 없는데, 아, 여기, 여기 있으면 킬 수 없네. 아, 여기 있으면은 딱 킬 수, 킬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멀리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날이 분명히 올 거예요. 자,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있죠. 바로 redstone 중계기입니다. Redstone 중계기에는 화살표가 있어요. 이 화살표가 이렇게 있는데, 이렇게 화살표가 가리키는 부분은 신호를 보내는 부분, 그러니까 전류를 흘려주는 부분이고, 그 반대쪽은 신호를 받는 부분, 전류를 받는 부분입니다. 자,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사용하냐면요. 자, 이렇게 옆으로 서-, 설치하면은 아무런 미동도 없어요. 아무런 그것도 없어. 그리고 거꾸로 설치해도 아무런 그게 반응이 없어요. 그러니까 중계기는 방향이 중요합니다. 이 중계기 사용법은 이 화살표 뒤에 받아주는 부분에 일 파워가 일이라도 있잖아요. Redstone 파워가 일이라도 있으면은 얘, 이 신호를 보내는 쪽으로 전류를 초기화시켜서 보내줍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건 여기가 삼이건 십오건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십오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여기서부터 열다섯가 떨어지면은 또 전류가 안 흐르겠죠? 요렇게. 그러면 또 중계기 설치해주면 되는 거예요. 요렇게. 그래서 이렇게 된다.